안녕하십니까. 씨비씨 브리핑의 이석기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삼일 행정안전부 중앙분쟁조정위원회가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관할권을 김제시로 결정한 데 따른 부안 군민의 분노의 화살이 이제 원망의 화살로 바뀌어서 부안군 행정과 부안군 의회로 겨냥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안군은 해당 결정과 관련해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고, 부안군 의회 역시 오만 군민과 함께 부당한 결정을 바로잡기 위해 행정적, 법적, 정치적 모든 수단을 동원해 끝까지 싸울 것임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대응이 보여주기식 형식에 그치고 있다는 것이 부안 군민들의 중론입니다. 분노를 넘어 이제는 깊은 실망과 배신감이 군민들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부안군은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격포 대규모 관광단지 진입도로 기공식을 대대적으로 치렀습니다.
인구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부안의 새로운 활로를 여는 문화, 관광, 체육 기반시설 확 원활한 진행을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될 것으로 지금까지 씨비씨 부안방송.
관광단지 본체가 아닌 진입도로 기공식임에도 불구하고 부안군 전역에는 수백 장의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부안군 내 사회기관 단체는 물론 개인과 자영업자들까지 내건 현수막 수백 장이 부안군 내를 도배할 정도였습니다. 대부분이 부안군 행정이 부탁에 마지못해 내건 현수막들입니다. 그러나 정작 부안군의 미래를 좌우할 새만금 수변도시 관할권을 빼앗긴 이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부당함을 알리는 현수막 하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각종 현수막으로 건물을 뒤덮었던 부안군청도 텅 빈 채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대법원 소송도 승소를 위한 필사적인 싸움이라기보다는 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식의 소극적 대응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러한 미온적 태도에 분노를 넘어 허탈감을 느낍니다. 부안군 의회의 태도는 더욱 실망스럽습니다. 부당한 결정을 바로잡기 위해 행정적, 법적, 정치적 모든 수단을 동원해 끝까지 싸우겠다고 성명을 통해 선언한 부안군 의회는 더욱더 과관입니다. 부안군 의회가 어느 땐 이게 부안군 의회가 아닌 대한민국 국회인가? 부안군 의회 의원이 아닌 대한민국 국회의원인가 하는 착각을 일으키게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찬성과 관련해서는 삭발투쟁도 모자라 천막 농성까지 벌이던 부안군 의회였습니다.
나란 일엔 온몸을 내던지는 부안군 의회가 정작 부안 군민의 삶과 직결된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성명 발표 이후에 아무런 행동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새만금 수변도시 김제 관할 결정과 관련해서 삭발은커녕 현수막 한 장 내걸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전북자치도의 이공삼육 하계올림픽 유치 홍보 현수막은 아직도 부안군 의회 의사당 앞에 떡하니 걸려있건만 수변도시 관할권 문제는 철저히 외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반면 김제시는 일사불란합니다. 김제시 의회와 지역 사회단체들은 새만금 수변도시 관할권 결정에 대해 환영을 넘어 새만금 신항만 관할권까지 김제로 확정해야 한다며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김제시 곳곳에는 이를 지지하는 현수막이 가득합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 부안군과 부안군 의회는 이러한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는 걸까요? 이 같은 미온적인 태도에 부안 군민들 사이에서는 오해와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제가 고향인 지역구 국회의원인 이원택 의원의 입김이 이번 수변도시 관할권 김제 결정에 작용한 것 아니냐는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주당 지역위원장인 현 국회의원에게 밉보이지 않으려는 부안군수와 군의원들의 눈치보기 태도가 아니냐는 의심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아, 설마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마는 부안 군민들의 오해는 더욱 커지고만 있습니다. 부안군의 미래를 걱정하고 책임지려는 모습 대신 자신들의 안위만 걱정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역이 무너지면 나라 또한 위태롭습니다. 지역 이한 일에 삭발투쟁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적극적인 대응과 행동으로 국민들의 분노와 상실감을 위로해야 할 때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확정된 이재명 후보는 후보 수락연설에서 국민이 이 나라 주인임을 실천으로 증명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지금 부안 군민들은 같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부안군과 부안군의회는 부안 군민의 머슴임을 행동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부안 군민은 침묵이 아니라 진심 어린 투쟁과 헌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부안군 행정과 부안군 의회가 군민들에게 해야 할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지금까지 씨비씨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